자, 6월 7일 화요일 아침 말씀으로 구약성경 전도서 9장 1절에서 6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믿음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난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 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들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으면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6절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아멘. 예, 오늘도 강건하시고 주신 하루의 삶의 기회가 하나님께 영광이고 우리에게는 행복이고 또 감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clears throat> 우리 과학이 발달하고 문화가 발전해도 나의 미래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사람의 본능은 더하면 더했지 덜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사람은 자신의 미래를 알지 못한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존재가 인간이다 라고 하는 것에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미래를 준비하시고 미래를 책임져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다. 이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죠.
이 말은 하나님만이 모든 역사와 그리고 우리의 내일, 미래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다, 알고 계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믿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내가 스스로 나의 미래까지도, 나의 내일까지도 내가 책임지려고 하는 마음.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그런 마음들이 다 있어요. 우리 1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시면, 1절 말씀, 자, 한번 여러분 정독해 보세요. 천천히 저하고 함께 읽어봅니다. 1절 시작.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아멘. 자, 우리의 미래에 대한 것, 우리가 막연하게 그렇게 될 거야, 또 그렇게 될 줄로 믿어, 그렇게 알고 있지만 사실은 미래에 알지 못하는 일 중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이것만큼은 변함없이 또 일어나는 일이야. 특별히 자기의 미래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거야. 나에게 일어날 일, 미래에 일어날 일. 이게 바로 뭐냐면 죽음이에요. 죽음. 아침부터 죽음 얘기해서 죄송한데, 참 이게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은, 아, 내일 나에겐 또 하나님의 생명 주실 거야. 내일도 또 나에게 새로운 날을 주실 거야. 한 달 뒤에도 나를 보장해 주실 거야. 1년 뒤에도 보장해 주실 거야. 10년 뒤도 나를 하나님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실 거야. 20년 뒤에도 살아가게 하실 거야. 이렇게 여러분 점점 늘려보세요. 제가 여기서 예언하는 것은 조금 많이 많이 쓰면은 50년 뒤, 60년 뒤 <laughs> 50년 뒤까지 여기 살아있을 분 계실까요? 저를 비롯해서. 그래도 제가 그래도 좀 젊은 편에 속하는데 저도 50년 뒤에는 없을 거예요. 내일은 살아있을 거야. 내일도 새날을 하나님이 맞이하게 하실 거야. <laughs> 그렇지만 그렇게 조금씩 늘려가면 10년 뒤, 20년 뒤, 30년 뒤, 50년 뒤 나는 한 200살까지 살 거야. 그런 분들에겐 대단히 신뢰의 말씀이지만 <laughs> 사실은 120세 뭐 이렇게 사람이 수명이 그렇게 산다 그러는데 그거 굉장히 끔찍한 일 같아요. 그죠? 120세까지 산다. 백수를 누리고 뭐 또 건강한 분들은 100세가 넘어도 이렇게 또 건강하게 사시는 분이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어려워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아는 것, 미래에 대해서 아는 게 참 불행하게도 죽음에 대한 이야기다. 3절 내용에 보니까 솔로몬도 그렇게 이제 고백을 하죠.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서 행해지는 모든 일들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뭐라 그랬어요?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뭐라 그랬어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그럼 다들 죽는다는 거예요. 죽은 자들에게 돌아간다. 결국은. 이 세상에 생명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의인이든 악인이든 착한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깨끗한 사람이든 더러워진 사람이든 모두 결국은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간다. 이거 부인할 수 없다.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죽음과 관련해서 불신자들과 다르게 죽음, 육체가 죽음을 맞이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지만 그 사실은 근데 그 육체가 죽고 난 이후에, 이 죽음과 관련해서 죽고 난 이후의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믿고 있는 건 다르다는 거죠. 그죠? 믿지 않는 자들과 우리의 믿음은 달라요. 죽음과 관련해서. 죽음까지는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죽고 난 이후에 우리들은 진짜 생명이 그다음부터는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 영혼의 생명이 살아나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의 삶을 사는. 근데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육체의 죽음이 끝이죠. 그리고 조금 더 여기 죽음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는 사람들은 뭐 힌두교라든지 불교라든지 이런 데는 윤회설 같은 것들. 다시 태어난다. 뭘로? 잘 살면 인간으로, 못 살면 저 버러지로, 짐승으로. 이게 윤회론이거든요. 이게 원래 윤회론은 불교 사상이 아니라 힌두교 사상이에요. 힌두교도. 근데 우리는 아닙니다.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님과 영원한 질병도 고통도 아픔도 늙음도 없는, 싸움과 갈등이 없는 가장 평안한 기쁨의 상태. 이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이러한 천국에서의 영생의 삶을 누리게 되지만 이 땅에서 구원받지 못한 자들, 죄인의 모습으로 그대로 죽은 자들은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을 받는다. 이것도 끔찍한 일인 거예요. 그냥 죽어 없어져 버리고 끝나면 괜찮은데 그 고통이 영원히 계속된다. 이 무서운 거죠. 지옥이 무서운 게 아니라 이게 무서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믿음 때문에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내용이 다른 거죠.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오늘 사는 모습이 다른 거예요. 사는 이유가 다른 거예요. 어제도 악인과 의인의 말씀을 드리면서 빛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자와 빛을 등지고 살아가는 이 차이가 선인과 의인과 악인의 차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살아가는 방향이 달라, 목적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제가 어릴 적에 이제 오늘 조금 뭐 그냥 편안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외할머니가, 저희는 아버님 친가 쪽은 아버님이 6.25 때 19살 나이에 이제 이북에서 이렇게 나오신 분이기 때문에 일가 친척이 아무도 없어요. 저희는 친가 쪽에는 다 이제 이북에 있겠죠, 북한에. 어머니는 이제 저 전라도가 이제 고향이신데 굉장히 양반집이셨다 그래요. 저희 외갓집이. 할아버지가 파평윤 씨의 종손이고 저희 외할머니는 광산김 씨 아주 또 양반집의 그런 이제 딸이었는데, 결혼을 하실 때 이렇게 가마를 타고 몸종을 데리고 시집을 오셨다 그래요. 우리 외할머니가. 그만큼 양반집이었다는 거예요. 양반집이 많아서 결혼. 옛날 얘기, 옛날 얘기. 근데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이제 그때 우리 할머니가 살아계셨을 그 당시에는 여자들한테 이 글을 안 가르쳐요. 양반집도 글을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저희 외할머니는 어릴 때부터 글을 가르치셨대요, 할머니한테. 그래서 할머니가 한자도 잘 아시고 글도 너무너무 잘 읽으시고. 그래서 어렸을 때 저희 집에 가끔 와서 몇 번씩 묵다 가시면 이렇게 책을 그렇게 그 할머니가, 그리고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신기한 거예요. 그 당시 할머니들 책 보는 할머니가 없는데 그렇게 책을 많이 읽으시고, 저희 집도 책이 많았으니까 책을 많이 읽으시고 또 읽으셨던 이야기를 많이 얘기해주고, 그러면서 할머니는 어떻게 글을 잘 알아? 저희가 어릴 때 그러면 내가 원래 양반집에서 태어나서 그래. 어릴 때 글을 가르쳐서 배워서 그래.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믿음과 관련해서는 나중에 이제 나중에 이제 믿음을 받아들이셨기 때문에 믿음이 약하신 거예요. 그래도. 그런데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가끔 이제 저희 집에 와 계실 때 보면 입버릇처럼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나는 죽을 준비를 다 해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어렸을 때 많이 들었으니까 기억이 나는 거예요. 나는 죽을 준비 다 해놨다. 근데 그 죽을 준비라는 게 뭐냐면, 내가 묻힐 무덤, 그 양반집이니까 그 뭐라 그래, 선산이 있잖아요. 선산이 있으니까 가묘를 써놓고 무덤을 다 만들어. 나는 내가 묻힐 무덤이 나는 미리 준비돼 있다. 걱정 없다. 두 번째 뭐냐면 내가 죽으면 입을 수의잖아요. 그렇죠? 그거 좋은 걸로 해가지고 미리 준비해놨다. 옛날 어른들은 그걸 그렇게 준비를 해놓는, 그 얘기를 그렇게 하셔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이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외할머니 생각이 뜩 나더라고. 돌아가신 지 오래됐지만, 아, 그 어른이 그게 그렇게 뿌듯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게 그 어르신의 마음에 굉장히 위안이 됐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게 뭐야? 아, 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할머니한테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게 죽음을 준비한 거라. 이렇게 입버릇처럼 말씀하셨구나. 근데 우리 진짜 믿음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그거 아니잖아요. 그게 내일의 믿음, 죽음을 준비해 놓은 거. 더군다나 뭐 요즘같이 화장 문화가 이제 거의 90% 이상 화장 문화가 된, 무슨 무덤을 준비해 놓을 자식 어디 있어요? 응? 무슨 수의를 준비해 놓을 무슨 뭐 그런 게 뭐가 필요했어요? 그 뭘 준비해야 되냐? 오늘 우리는 정말 지혜자예요. 그런 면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복을 받은 거예요. 왜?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깨우치고 또 어디를 향하여 나아가는지도 우리가 이미 깨달았고, 그리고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죽음 이후에 준비해야 될 건 뭐냐? 내가 준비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구원받는 거죠. 아멘. 내가 구원받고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 다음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을 예비하셨다는 이 믿음, 이거야말로 가장 확실한 죽음의 이후의 준비다. 그러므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 그냥 무슨 뭐 어마어마한 재산과 보험과 물질과 그게 아니고 영원한 생명을 예비하신 저와 여러분은 가장 복 있는 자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여러분 더욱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위해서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자녀로서, 천국 백성으로서 오늘도 당당하게 오늘 하루를 주님을 찬송하며 감사하며 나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 땅에 살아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살아가는 동안에 무엇을 위해서 어디를 향해서 나아가야 될지 모르고 방황하는 일이 많지만 성령님을 통해서 믿음을 선물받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고 구원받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귀한 복을 누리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주신 복된 하루의 삶의 기회를 후회 없는 삶으로 하나님께 기쁨 돌려드리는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기도 간구 위에 넘쳐나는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축복 기도 드립니다. 아멘.